자, 이 친구도 차분하게 한번 가보자고. 먼저 이렇게 곱하래. 그러면은 빼기 오엑스에다가 빼기 삼 엑스 곱해서 십오 엑스 제곱, 그 다음에 빼기 오엑스랑 더하기, 아, 빼기 이와이니까 더하기 십의 엑스와이 됐나요? 그 다음에 이 친구는 x분의 일로 바꿀 거지. 그래서 각 항마다 x 한 개, y 한 개 떼라는 소리죠. 그럼 천천히 가볼게. x 한 개 떼면 위에 x 한 개 남고 y 한 개 떼면 y 없어지죠. 그래서 얘는 x만 남았을 때. 그 다음 얘는 빼기 삼인데 x 하나 y 하나 지우면은 x 하나 y 하나만 남아있겠고, 이 친구는 빼기 사인데 여기서 x 지울 거고 y도 한 개 지울 거죠. 그래서 빼기 사와이만 남았을 때. 그러면 이제 그 전개하면 끝나겠죠. 됐나? 요 정도는 천천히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다. 그죠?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더 정리합시다. 일단은 요 친구는 정리가 안 되고, 그 다음에 요 친구는 정리가 되네. 열세 개의 엑스와이. x도 정리가 안 되고 y도 정리가 안 되고, 따라서 내가 알고 싶은 답은 이겁니다. 오케이? 단항식과 다항식 계산할 때 제일 중요한 거 차분하게, 그리고 암산 없이, 오케이? 철저하게 손으로 약분하면서 푸는 걸로. 됐습니까? 오케이, 넘어갑시다. 엔드.